수박 <laughs> 먹어요. 컨디션은 어제 너무 잘 자가지고 컨디션 너무 좋아요. 과자는 저 정확히 모르겠는데 여기 있어서 먹었는데 되게 맛있어요. 이건데 <laughs> 크로플 트러플 감자튀김? 트러플 감자튀김. 아, 목 컨디션은 사실 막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. 혹시 수박을 먹으면서 라이브를 해도 될까요? 대답이 없지만 먹겠습니다. 두 번째 라이브인데 오늘은 조금 길게 할 생각입니다.